안녕하세요. 한에스더입니다. 저는 남북하나재단에서 15년째 북한이탈주민 전문 상담사로 활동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는 남북통합문화센터에 있는 상담센터 마음숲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북한이탈 주민들은 이제 살아오는 과정에 사람이 한 번 경험할까 말까 한 그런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들을 여러 번 반복적으로 경험한 사람들인데요. 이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강인함과 또 생존력은 그 어디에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한 잠재력임에도 불구하고 반복적으로 트라우마를 경험하다 보면 이제 혼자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고, 그럼으로 인해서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일단 삶에 살아오던 터전을 벗어나서 단절된 상태에서 새롭게 이 땅에서 자리를 잡아야 되는 그 과정에 관계적인 어려움이라든가 또 이제 외로움, 고독 이런 문제들 때문에 굉장히 스스로 해결하기 어려울 만큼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요. 자신의 어떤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부분, 문제들을 전문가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렇게 좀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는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 상담센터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5년째 이제 상담센터를 운영하면서 잊지 못할 이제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요. 그 중에 이제 출산한 지 100일 만에 남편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고 아이도 이제 발달하는 과정에 지연되고 장애를 가지게 되고 경험했던 트라우마도 겹치고 이렇게 되면서 이분이 우울증을 앓게 되었거든요. 아이의 발달 문제 때문에 할 수 없이 지인의 도움으로 저희 센터에 오셨다가 아이가 그 치료를 받으면서 이제 이 엄마도 같이 상담을 받게 되었는데요. 이제 한 1년 좀 넘게 계속 상담을 받으면서 이분이 우울증도 치료하고 이제 삶의 의미도 찾게 되면서 그 공부를 다시 시작하게 되는 그런 성과가 있었습니다.
그리고 아이도 굉장히 지금 많이 좋아져서 지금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요. 저희 센터 올 때마다 이제 외갓집에 오는 것처럼 그렇게 기쁘게 달려올 때마다 제가 너무 행복합니다. 저도 굉장히 탈북하는 과정에 또 북송돼서 이제 감옥에서 아픔을 겪었고, 그 겪는 과정에 이제 우리 북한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을 받는지를 제 눈으로 봤고 몸으로 겪었습니다. 내가 정말 다시 살아간다면 어떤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. 이렇게 고통받는 사람들을 좀 돕는 일을 하고 싶다, 그렇게 제 인생을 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제가 이제 한국에 오자마자 공부를 시작했고요. 상담 전문가가 되는 과정은 상담을 받으면서 치유받은 경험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도 역시 상담을 하면서도 제가 제 마음에 있는 어떤 상처들이 건드려져서 내담자의 말을 잘못 왜곡해서 듣는 건 아닌지를 검토하면서 그렇게 계속해서 치유받으면서 또 상담을 하고 있고요. 또 주변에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서 도움을 받으면서 그렇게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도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그 자리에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상담을 받는다는 것은 문제가 있거나 또 잘못되었거나 잘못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상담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잘 살고 또 행복하게 한 생을 잘 살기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또 이제 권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한 번도 탐험하지 않았던 자기의 어떤 삶의 세계 속으로 전문가와 함께 그렇게 동행하면서 좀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좀 도전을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고요. 또 이제 통일이 됐을 때 우리 한국에 오신 탈북민들이 이제 자신이 겪은 그 많은 삶의 노하우들을 또 이제 우리 북한에 있는 분들을 돕는 데 쓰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좀 더 전문적으로 도울 수 있는 그런 준비들을 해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